겨울철 사무실 난로 추천! 겨울철 난방 고민을 덜어줄 터트온 전기히터 오방난로를 사용해보니 정말 만족스럽습니다. 이 제품은 오방향으로 열을 방출해 공간 전체를 따뜻하게 데워주어 바닥이 차가운 겨울에 특히 유용합니다. 또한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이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고 안전장치가 있어 아이들이 있는 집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가볍고 이동이 편리하여 집안 어디서나 쉽게 쓸 수 있고 온수 매트와 함께 사용하면 난방비 절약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. 소음이 적고 전기세 걱정 없이 따뜻함을 느낄 수 있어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손색이 없습니다. 가성비도 뛰어나서 여러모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요즘 같은 추운 날씨에 딱인 선택입니다. 시즘 오방난로 전기난로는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. 여러 리뷰를 살펴보면 이 난로는 소음과 냄새가 전혀 없어서 사용하기 편리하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으로 꼽히고 있어요. 특히 겨울철에 따뜻한 온기를 빠르게 제공해 주어서 샤워 후에도 몸이 덜덜 떨리지 않고 아늑하게 지낼 수 있답니다. 디자인 또한 깔끔하고 세련되어 인테리어와 잘 어울린다는 의견이 많았어요. 안전성도 강조되는데 자동전원 차단 기능과 과열 방지 기능 덕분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전기세 걱정 없이 원하는 부분만 따뜻하게 할 수 있어서 경제적인 면에서도 좋은 평가를 받고 있어요. 마지막으로 난로 위에서 군밤이나 고구마 같은 간식을 만들어 먹을 수 있는 재미도 추가되어 있어 가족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더욱 즐거워진다고 하니 올겨울 따뜻하게 보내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.